안녕하세요. 게임으로 통하는 세상 껨통티비입니다. 야, 여러분들 제가 캐릭터 탐방과 대리 뽑기 컨텐츠를 한다라고 했었는데 드디어 대리 뽑기 컨텐츠를 맡겨주신 분이 계십니다. 아, 바로 이십육 서버 후구단 길드 소속의 딜러다님입니다. 이 딜러다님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무시무시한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레이드에서 우마왕이 영 단계야. 야, 무슨 마왕을 만나. 나는 한 놈만 패. 지금 이분이 저한테 캐릭터를 뽑기를 의뢰한 이유는요, 파멸의 눈동자 십 단계를 오토로 돌리기 위해서입니다. 성장던도도 보시는 바와 같이 아, 웬만한 거 안 해요. 그냥 일단 내 덱을 완성시키고 그 다음부턴 편안하게 오토로 다 때려잡겠다라고 하는 그 광호한 의지가 담겨 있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준비됐냐? 영웅을 보시면요, 현재 제이브, 와, 엄청나요. 예, 엄청난 덱이고 놀랍게도 보이시는 바와 같이 셰인이 팔 초월 상태입니다. 리나 삼 초월, 파스칼도 이 초월. 그리고 이분이 저한테 의뢰를 맡겨주실 때 무려 뽑기를 자, 칠백이십육 회를 뽑는 거, 네, 다른 게 아니라 영웅소환에 있는 wishlist를 뽑아달라고 하셨거든요. Wishlist 보시면은 이렇게 미보유인 것들 두 개를 집어넣었지만 리나, 셰인, 파스칼, 누가 봐도 레이드의 진심이란 걸 알 수 있겠죠. 네, 얘를 이제 극강까지 올려가지고 그냥 한방 컷을 다 해버리겠다. 아, 그렇고 십 단계에서 오토를 돌리겠다. 그런 의지가 담겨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과연 금손. 아, 저 역시 오십만 원 조금 넘게 썼는데, 아, 제이, 어, 용기사 지금 칠 초월까지 했거든요. 예, 가볼게요. 자,
멋진 일이 있을 거야.
자, 한번 육십 확정까지 육십 일이나 남았어요. 연출 생략하고 갈게요. 자, 두 번. 어, 좀 나와줘야 되는데. 야, 첫, 아, 그렇지! 이거야! 이래서 여러분들 직접 하지 마시고 저 껨통이한테 맡기는 겁니다. 어, 황금손, 다이아몬드손 보여드릴게요.
자연에 귀 기울여 보게.
자, 누굴까?
고장난 거냐?
세븐나이츠 wishlist가 나올까요? 어, 세븐나이츠가 나왔고요, 일단. 누굴까?
당당하게 나가.
지옥의 군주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와, 간지 보소.
지옥의 어둠이 니놈을 삼킨다.
이야.
어둠의 힘 충분히 맛보았느냐?
크리스. 이거 아까 크리스 wishlist에 있던 거 아닌가? 야, 이렇게 과금을 많이 한 형이 한 번도 뽑지 못했던 그 크리스를 제가 한 방에 뽑아버립니다. 이거 천장 뽑기도 아니야. 응? 그냥 뽑아버렸잖아. 이게 뭐다? 껨통이다. 여러분들 직접 뽑지 마시고 모아서 저한테 맡기세요.
행운을 빌어.
자, 또 갑니다. 조금 텀이 들어가야 돼. 할 수 있어. 오! 또 나왔어. 설마?
악을 멸하고 어둠을 정화하는 모험. 나와 함께 해주지 않겠나?
와, 씨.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와?
빛의 힘으로 재앙을 처단해주마!
와,
빛으로 파괴를 막는다.
실베스타. 이거 잘 안 나오는 애 아니야? 와, 씨. 갑니다. 그냥 나한테 맡겨 형들, 알았지? 갑니다. 일단 지금 두 마리 뽑았어. 뽑는 것도 중요한데 내가 원하는 게 나와야지. 아, 잠깐만. 이쯤에 나와줘도 됐잖아. 잠깐만. 아니야. 이런 모습 아니야. 괜찮아. 이 정도는 괜찮아. 나와줘야지 이제. 아, 이거 아닌데. 가보자. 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다시 흐름 타자. 야, 근데 다 저기 이게 좋은 애들이 나오긴 하는데. 아니야, 여기서 위시가 나와야지. 아, 위시 확정까지 두 개. 자, 이제 위시 나옵니다. 자, 확정. 자, 위시가 뭐가 나오는지 볼까요? 일단 얘 열고.
당신들 너무 여
야수라가 엄청 많이 나오네.
기울여 보게.
저 아, 아수라가 wishlist에 있었나? 자, 가볼게요. 과연 원하는 게 나오실까? 어? 이거 걔 아니야? 아까 뽑은 거? 방금 뽑았던 거? 크리스! 와, 크리스도 나왔어. 좋아. 크리스 두 마리.
좋습니다. 자, 여기서 실력을 보면 여기에서 나와야 돼 이제 또. 아수라, 카론. 연출 봐야 잘 나온다고? 야, 아수라 이거 이거 거의 끝까지 가겠는데? 이게 사실 그렇지 않아. 이거 본다고 잘 나오거나 그러진 않아. 어? 잘 나오나? 똑같아, 똑같아. 그렇지? 괜찮아. 아, 이거, 이거, 이거 금손이 되려면은 아수라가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어? 확정으로 나왔다.
내 타깃이 되다니 운이었군.
자, 여기서는 픽이 나오느냐? 지금 이 형 이미 많아. 오, 이것도 세븐나이츠야?
눈보라가 몰아치는군.
오!
영혼까지 얼어붙게 해주마.
이것도 스파이크! 이 형이 없는 애야, 없는 애. 어, 스파이크 확정. 아예 없는 거 하나씩은 뽑으면 좋잖아. 자, 지금 되어 있고요. 야, 여기서 좀 생법으로 좀 나와줘야지. 이 금손에 체면이 쓰는데 지금 영 아쉽습니다. 아, 여기서 좀 셰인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요. 어? 한방, 한방기를 쓰려면 셰인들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잠깐만. 한번 쉬었다가.
꿈이 이루어지길.
아, 초반에 아주 분위기 좋았는데 지금 분위기를 이어가야 되거든요. 자, 만들어줬고. 아, 강법으로 전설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안 나오네. 세 마리. 자, 여기서 셰인 한번 나와라.
자연에 귀 기울여 보게.
눈보라가 몰아치는구나.
오우, 스파이크, 스파이크 두 개.
영혼까지 마.
자, 다섯 마리 나왔고요. 아, 근데 이게 좀 아니야, 이거 확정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오! 생뽑! 생뽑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기대합니다. 여기서 과연 생뽑으로 또 wishlist가 나와줄 건지. 지금까지. 어, 뭐야?
바쁘다 바빠.
아, 아니구나. 아, 쫄았네.
끝이다. 벌써 고장난 거냐?
오케이, 갑니다. 자, 두 번째 생뽑으로 나온 거예요. 아, 얘는 없는데?
제군들,
아, 아라곤이, 아, 자리만 차지하는 녀석. 자, 이렇게 죄송합니다. 이게 좀 자, 좋은 게 나와줬어야 되는데. 자, 현재 여섯 마리. 우치! 연타 나왔어요! 이것이 껨통이지! 여기서 아라곤 나오면 너 죽는다. 자, 가볼게요.
자연에 귀 기울여 보게.
당신들 너무 약합니다.
아, 일단은 세븐나이츠. 어? 얘, 얘 크리스 같은데? 생긴 게? 크리스 이 초 가나요? 크리스 이 초! 저한테 맡기셨을 때 크리스를 엄청난 과금을 했음에도 나오지 않았었는데 바로 이 초 때려드립니다. 검은 손길 껨통. 금손 인정? 이야, 네 마리! 네 마리가 중요한 게 아니야. 전설이가 나와야 돼. 아, 그리고 셰인을 좀 뽑아줘야 되는데. 셰인을 좀 뽑아드려야 되는데. 어? 또 나왔어. 미쳤어.
당신들
자, 셰인 나와라, 셰인. 아, 이거 또 크리스인데?
당당하게 나아가라. 지옥의 군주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야, 크리스, 뭐 크리스 뽑기야? 뭐지? 좋았어. 아니, 이렇게 한 가지 저 잡, 잡영웅이 안 나오고 똑같은 전설이라도 잡영웅 나오는 것보다는 우리 시청자 형이 wishlist에 있는 걸 뽑고 싶다고 했거든? 뽑고 싶은 거를 많이 뽑아드리면은 그거만큼 좋은 건 없죠. 어, 지금 뭐 거의 크리스 픽업하는 것 같은데?
자, 형들 직접 뽑지 마시고 겜통이한테 맡기세요. 그냥 나오는 거라고 하더라도 예, 그냥이 아닙니다.
행운을 빌어.
잘 닦아가지고 황금 망치로 뚝뚝뚝뚝 이렇게 성의 없이 그냥 막 카드를 만들어가지고 막 휘휘 자동화 에이아이로 하는 게 아니라 한 땀 한 땀 마우스로 정교하게 클릭질 해가지고 딱! 봐봐. 알잖아. 이것이 바로 장인정신 장인 뽑기 아니겠습니까? 한 땀 한 땀. 또 오늘은 어떤 땀이 결실을 맺을지 바로 확인해 볼게요. 자, 오 뭐야 얘!
심장에 붉은 장미를 피워주지.
블랙로즈
어중간한 뜻뿐이구나.
라니아 갑니다. 설마 또 크리스는 아니겠지? 어, 아니다 얘. 어, 얘 리나인가?
빛이여, 나와.
아, 챈슬러. 아, 이상한 애 나왔어. 챈슬러 나중에 방대기는 좋다고 하더라고요. 고수들은 좀 뭐 한다고 하긴 하던데. 오, 연타다! 바바바바바바 겜통한테 맡겨요. 허허허허 갑니다.
내 타깃이 되다니 놀랍군.
자, 이번엔 누가 누구? 어, 얘, 아, 얘 그거 같은데?
악마 사냥 시간이다.
어, 얘 셰인 아니야?
귀신들
<laughs> 잘했어.
성십자가 임무 성공했습니다.
아, 우리 고초월을 가기 위해서 셰인을 집중적으로 공략하고 계셨던 우리 딜러다 형님한테 너무 죄송스러웠거든요. 우리 딜러다 형님의 셰인을 고강을 가야 되는데 아무짝에도 쓰잘데기 없는 크리스만 뽑아댔던 제 자신의 무능함을 탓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셰인이 나와줬군요. 그것도 공뽑으로. 셰인 한 장 더 받고 한 장 더! 자, 가보겠습니다. 한 땀 한 땀 정성을 다해서 준비했다. 셰인을 만나러 갑니다. 아, 이 정도면 진짜 금손이 아니라 약간 황금까지는 올라왔고 조금 더 분발하면 남은 거에 따라서 이렇게 되면은 뭐다? 다이아몬드 손으로 등극합니다. 사면타로 그냥 뽑기로 전설 뽑는 사람 봤어? 이것이 바로 겜통이야. 그냥 나한테 맡기란 말이야. 괜히 혼자서 막 찔끔찔끔 안 나오면 어떡하지 하면서 아, 또 망했어 이러면서 뽑지 말고 저한테 맡기시면 시청자 형들이 모두 손을 모아가지고 형님들의 덱을 강화시키길 기원한다는 겁니다. 솔직히 인정. 조금 배 아파. 아, 내가 뽑아주고 있지만 조금 배 아프긴 하지만 나도 잘 뽑았기 때문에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이번에 셰인이 나올지 누가 나올지 한번 또 지켜볼게요.
심장의 붉은 장미를 보여줄 당신들 너무 약합니다.
자, 갑니다. 이번엔 누구? 이번에는 벨라, 벨리타?
내 실험치 아니야?
벨리카, 벨리카. 아, 또, 아. 아니, 분명히 좋은데, 좋은 거 맞는데 조금 미안하네. 아, 잠깐만. 다시 나갔다가.
행운을 빌어.
자, 여러분들 뽑기 만나볼게요. 또 한 땀 한 땀. 자, 정성을 다하고 진심을 더하면 진심은 통한다. 까비. 야, 그리고 네 개 나왔네. 나쁘지 않아. 자, 나한테 믿고 맡기신 분한테 조금이라도 득되는 길을 하고 싶습니다. 오케이, 이제 사십 회면 나오거든? 어차피 사십 회면 나오는 건데 픽으로 안 나와고, 와, 안 나왔고. 끝까지 텐션을 놓지 마. 끝까지 방심하지 마. 금방 또 나올 거니까. 좋아. 자, 확정 보상 하나.
잘못된 카드를 뽑으셨군요.
과연 이거 크리스인데? 아, 크리스 아니다. 루디인가?
짐이 곧 하늘이며.
오, 파스칼. 파스칼도 이 형이 픽이었어요. 레이드의 진심이기 때문에 셰인과 파스칼, 파스칼도 삼 초였던 것 같은데? 파스칼도 뽑고 싶어 하셨던 거였거든요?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여기서 진정한 다이아손인 걸 인증하려면 여기에서 남은 기간 동안에 이 형이 원하는 픽으로 뽑아야 됩니다. 이 형이 원하는 거를 내가 뽑아줘야 돼. 확정보상이 아닌 나의 능력으로 바로 이거라고. 다이아손 보여드리겠습니다.
심장의 붉은 장미를 피워주지. 심장에 붉은 장미를 피워주지.
자, 붉은 장미. 우리 딜러다 형의 심장에 붉은 장미를 심어드리겠습니다. 갑니다. 이것이 바로 껨통 다이아손.
악마 사냥 시간. 귀신
인정? 쌉 가능? 인정!
성직자들 임무 성공했습니다.
픽업만 뽑아드리는 맞춤형 서비스 대리뽑기. 쌉 가능. 그 다음에 연타로 다이아손.
명예로운 전투를. 음, 이곳은 내가 지킨다.
<laughs> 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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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룩. 아, 이거는 인간미. 요거는 인간미. 어, 그래, 방덱, 방덱. 나중에 이게 조, 좋아진다고 하더라고. 많이 하셨던 형들이 보면. 아, 이거 인간미야. 아, 이거 확정이었나 보다. 확정이었던 것 같아.
행운을 빌어.
제발 마지막 한 방도. 아. 자, 놀라운 거 보여줄까? 이거 한 해짜리로 뽑아볼게.
꿈이 이루어지길.
이걸로 뽑으면 진짜 인정 아니야? 마지막 마무리 제발. 아, 안 나왔네. 자, 일단은 뽑은 거를 한번 볼까요? 이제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결과를 한번 볼 거고, 요거는 채팅창 다시 좀 켜놓을게요, 형들. 자, 여기 같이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주고 하셨는데 뽑기 하는 과정에 집중하시라고 채팅창은 꺼놨었고요. 지금 녹화가 진행 중인 상황이고, 지금 어디 결과를 한번 볼까요? 창고를 들어가 보면 나올 것 같은데요. 자, 보면은 크리스 세 마리, 스파이크 두 마리, 셰인 두 마리, 벨리카, 파스칼, 룩, 아라곤, 챈슬러까지. 야, 그러면 총 어, 사, 칠, 팔, 구, 십, 열두 마리를 뽑았습니다. 예. 열두 마리 뽑았고, 이거 말고도 그냥 뽑은 게 있나? 가방 안에 있는 것도 있나?
아, 실베스타 맞아. 실베스타도 뽑았었는데? 어, 실베스타 뽑았었거든요? 이거 어떻게 보지? 아, 이거 전설의 사성 이렇게 보면, 아, 실베스타가 있어서 그런가? 왜 근데, 아, 비성장 연우. 아, 여기 있구나. 아, 여기 여기 실베스타랑 크리스가 들어가 있는 거 맞나? 야, 그러면 크리스가 크리스 네 마리 뽑은 거야, 나? 크리스 네 마리, 실베스타 한 마리. 그럼 다섯 마리에 어, 열, 열네 마리 뽑았네요. 총 열네 마리 뽑았는데 그 중에서 크리스랑 스파이크를 뽑지 못하셨었는데 크리스를 네 마리와 스파이크 두 마리, 그리고 고초월을 노리고 있었던 셰인까지도 뽑았습니다. 어, 파스칼도 있었는데? 아무튼 많이 뽑았어요. 어, 이건 진짜 다이아손 인정이죠. 자, 보시면은 우리 셰인이가 지금 어, 팔 초였는데 십 초까지 어, 가능한 거예요. 십 초까지 가능하셨고, 우리 이제 크리스도 네, 초월이 삼 초까지 가능해지셨습니다. 실베스타도 어, 실베스타도 없으셨었네. 아, 이거 새로 뽑으신 거 자동으로 들어갔던 거고, 새롭게 실베스타, 크리스 뽑아드렸고요. 또 파스칼도 삼 초가 가능하게 됐습니다. 와, 이 정도면 진짜 겜통 인정 아니겠습니까? 네, 세인 핵딜, 아, 부디 레이드 십 단계 오토로 돌릴 수 있는 그날이 빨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짤막 재미나게 한번 남겨볼게요. 바로 펫소환. 아, 펫소환 여기, 아, 펫소환이 아니고 펫 합성. 내가, 제가 여기서 펫으로 뽑았거든요. 여기서 제가 전설을 뽑았어요. 이걸로. 자, 전설 다시 한번 뽑아볼게요. 마지막 다이아 손이 따뜻하게 알을 품을 수 있을지 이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갑니다. 자, 나 여기서 나왔다. 나와라. 빠쇼. 아, 어, 파라곤. 사성 파라곤 나왔는데 전설은 안 나왔네요. 아, 까비. 저것도 나쁘지 않잖아. 음. 아, 여기서는 나오기가 힘, 힘들죠. 아, 여기 골드에서 나왔어야 되는데. 제가 골드에서 사성 전설 리체를 뽑았거든요. 조금 아쉽긴 하지만.
자, 자, 이렇게 일단은 지금 맡겨주신 거 마무리를 하려고 하고요. 어, 게임을 즐기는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차근차근 빼시는 분도 있고, 아, 이렇게 덱을 갖춰가지고 한 번에 시원시원하게 어, 다 깨버릴 수도 있다는 거죠. 지금 우마왕 레이드는 한 단계도 나가지 않으셨어요. 이 정도 스펙이신데. 어찌됐든지 간에 여러분들 어, 저한테 또 맡겨주신다고 하면요, 얼마든지 제가 또 함께 하겠습니다. 껨통TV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gametongtv 네이버 닷컴으로 여러분들의 소중한 캐릭터를 탐방시켜줄 수 있는 기회를 주시거나 여러분들이 강해지고 싶은 그런 컨텐츠를 위해서 대리뽑기 컨텐츠를 맡겨주신다면 최선을 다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